포패트롤, 포패트롤, 용감한 강아지들.
대원들, 룩아웃 본부로! 헤럴드가 또 짓궂은 장난을 치려고 해. 마이티펍 모두 모였어, 라이더 대장? 얼른 출동해야 해. 헤럴드가 운석을 몰래 가져갔거든. 도시 전체가 엉망이 되기 전에 운석을 되찾아야 해. 늦었다간 너희 초능력도 사라질 거야. 그렇게 되면 안 되지. 마이티 로키, 마이티 트럭이 필요해. 이번 작전에 필요한 장비를 전부 실어야 하거든. 초록에너지 출동! 안 되겠어. 헤럴드의 초능력 방어막 때문에 더 이상은 못 가. 하하하. 이 운석은 포기하는 게 좋을걸? 너희의 초능력도 곧 내가 가져주마. 마이티 트윈스, 당장 운석을 되찾아와야 해. 하지만 헤럴드가 건물 옥상에서 막고 있어서 우린 접근이 어려워. 좋은 방법이 있어. 혹시 안 쓰는 고무줄 없을까? 버리면 쓰레기지만 다시 쓰면 자원이지. 맞아! 로키가 갖고 있을 줄 알았어. 우리가 고무줄로 마이티 주마를 건물 옥상까지 날려줄게. 주마가 초능력으로 엄청난 물을 쏘면 헤럴드의 힘을 막을 수 있어. 그래, 내가 초능력으로 막아볼게. 3, 2, 1, 발사! 됐다! 올라갔어! 안 돼! 야호! 이제 마이티 제트기를 건물 가까이로 댈 수 있어. 스카이, 제트기에 있는 소형 비행정을 타고 올라가서 주마와 운석을 싣고 돌아와줘. 하늘을 나는 마이티 스카이! 정말 짜증나는 녀석들이야. 다음번엔 절대 안 봐줘. 됐다! 성공이야! 수고했어.
계속 보려면 구독을 눌러주세요.